네, 안녕하세요. 김효은프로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 일관성 있게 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이 부분은 아이언, 우드, 드라이버 모든 부분에 똑같은 부분이니까 일관성 높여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두 가지 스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, 두 번째. 어떤가요, 여러분? 딱 봐도 두 번째 스윙이 견고하면서 훨씬 더 휘둘러주는 느낌이 들죠. 바로 이 두 번째처럼 해야 되는데요. 바로 첫 번째 스윙은 자꾸 이 오른쪽 다리 축이 무너지는 거예요. 이 오른쪽 축이 자꾸만 이렇게 스웨이 되면서 무너지기 때문에 일관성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서 비거리 손해를 너무 많이 보겠죠. 그런데 두 번째 스윙은 백스윙을 할 때 이 오른쪽 다리가 딱 버텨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꼬여져 있는 게 딱 느껴지죠. 이렇게 이 오른쪽 축이 딱 버텨줘야지 백스윙 할 때도 몸통 회전이 끝까지 되면서 이 꼬임을 다운스윙 할 때 풀어주면 스윙 스피드도 나고 그리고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찌됐든 오른쪽 축이 딱 절제가 되면서 회전을 시켜줘야지 일관성도 있고 비거리도 늘릴 수 있다는 건데, 그러면 이 부분 어떻게 연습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 오른쪽 다리가 자꾸 밀리잖아요. 그러면 어때요, 여러분? 체중이 자꾸 이 오른쪽 바깥쪽, 이 오른발에서 벗어난다라는 뜻이에요. 그렇죠? 그러면서 이렇게 스웨이가 일어나는 거죠. 그러면 체중을 느껴보면 이 오른쪽 바깥쪽에 딱 체중이 이루어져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백스윙을 했을 때 이 오른발 안쪽, 이 안쪽에 체중이 딱 버텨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. 그럼 어떻게 하냐? 바로 이렇게 해주세요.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이 왼쪽 발 있잖아요. 왼쪽 발을 한 발자국 뒤로 빼줄게요. 뒤로 빼주고 여기에서 지금 딱 이렇게 빼줬을 때 오른쪽 다리 딱 안쪽에 힘이 딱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체중이 실리는 게 느껴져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볼게요. 안쪽 체중, 안쪽 체중을 느끼면서 백스윙 이렇게 지금 오른쪽 다리 완전히 버텨지는 게 느껴지거든요. 지금처럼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상태에서 백스윙 바깥쪽으로 한번 스웨이되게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. 백스윙 했을 때 바깥쪽 버텨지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일단 얘네들이 만약에 내가 축이 이렇게 우측으로 무너진다라고 하면 내 자신이 딱 움직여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, 나 스웨이 됐네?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무너지는 움직임을 느끼면 절대 안 되고요. 딱 버텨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백스윙, 회전 끝까지 여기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아주 좋겠죠. 그러면 이 오른쪽 안쪽 딱 힘이 엄청 가해질 거예요. 여기 이 부분이에요. 이 안쪽 부분이 딱 버텨줘야지 백스윙 일관성 있고 그리고 딱 절제, 견고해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제가 한번 볼을 쳐보도록 할게요. 주의할 점이 있어요. 백스윙을 할 때 이 안쪽에 딱 힘을 준다고 해서 팔로만 올려서는 안 되겠죠? 몸통 회전이 들어가야 돼요, 여러분. 딱 안쪽에 두고 몸통 회전은 끝까지 이루어지게 만들어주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내가 어, 안쪽에다가 둬야지 하고 어, 안쪽에다 뒀어 하면서 어때요, 여러분? 몸통 회전 꼭 돼야 돼요, 여러분. 이렇게 하게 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찍혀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딱 안쪽에다가 버텨준 상태에서 몸통 회전 끝까지 등판 보이게 그러면서 후 이렇게 쳐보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여기에서 왼발 뒤로 한 발자국. 그러면 딱 이렇게 좀 더 숙여주셔야겠죠? 허리는 살짝 더 숙여주고 백스윙 한번 들어볼게요. 백 이렇게. 그러면 딱 무너지지 않는 상태에서 백을 올려보면 이 안쪽 힘이 엄청, 그 체중이 엄청 가해져 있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내가 무너졌다라고 하면 이렇게 딱 봐도 앞에서도 이상해 보이고 제가 느끼기에도 아, 이건 무너졌구나 바로 느껴지거든요. 그러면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백스윙 했을 때 버텨지는 힘 안쪽. 그러면 딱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. 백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준다라고 하면 이렇게 무너졌던 분들 이렇게 지금처럼 견고해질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분명히 이 부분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. 체중 무게, 무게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백스윙 했을 때 오른발 선상을 나가버렸는지 아니면 오른발 선상 안에서 딱 이 안쪽, 다리 안쪽, 오른발 안쪽에 체중이 있는지 그걸 꼭 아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백스윙 할 때 바깥쪽에 체중이 걸려져 있으면 절대 안 돼요, 여러분. 안쪽, 안쪽에 딱 꼬여지듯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.